한 대. 여기 있어요.
원 바뀌었음.
아직도 인이라.
전망대 아래 한 명 보여. 여기 전망대 아래.
음, 전망대 모서리 밖에.
모서리 밖에 나갔다. 철조망 밖으로 나갔어. 대치 중이네. 언덕 쏘고 있네. 저 맞는다.
아, 아깝다.
우와! 맞췄어!
야, 우리 레드 존
오, 대박.
삼백십, 이거, <laughs>
바로 길이야?
녹화했어?
예, 어, 녹화했어. 우와, 삼, 예, 그 철조망 뛰던 애.
모, 모서리 끝에 있는 애? 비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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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Good.
삼백십사 미터인데, 삼 배거든?
야, 너 해킹구대. 여기, 여기 마을에, 그 오른쪽 그 마을에 하나 들어갔다.
우와, 생각 없이 눌렀는데.
너의 신구, 시, 신구네, 신구.
대박.
이- 여기, 파이나 쪽에 소리. 얘네 다 올라와야 되는데, 파이나 쪽에.
오토바이, 일 인 모터.
우리한테 오는데? 지나갔다?
음.
가라 그래.
들어와라. 와, 어떻게 그게 삼 배로 완전 뽀록으로 그냥. 저 형 오른쪽 뛴다.
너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여기, 여기, 여기.
어, 오, 어.
오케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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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좀 더 가까우면, 어, 더
둘.
맞췄어.
밑으로 가는데?
한 방 맞췄어. <laughs> 나 이거 삼 배 왜 이렇게 잘 맞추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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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너 삼백 개 앞으로.
<laughs> 왜 이렇게 잘 맞냐 이거.
야, 형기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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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돌. 형 밑에 하나 있어요. 형, 형 쪽.
어, 봤어? 올라오면 쏠게. 여기까지 왔어.
형, 윤, 형기야, 이쪽으로 온다. 한 명.
아, 오른쪽 아래로 더 내려가서 돌았어. 와, 씨, 이게 왜 맞아? 어, 열받네.
하나 기절?
야, 이게.
뭐야, 너 다운이야?
어, 야, 괜찮아, 괜찮아.
씨, 이게 왜 맞냐? 자, 쑥대밭을 만들어 버릴 거야, 이것들아.
있지 먹을 거. 기절이니까. 형님 조금씩 오시면서.
아야!
아이씨.
아, 왔어야 돼. 이거 좀 살리러 가기 빡세겠는데.
라인 될까지 왔다.
내 앞에 있다.
불 붙었다.
아, 형님 안 되겠다 그럼. 왼쪽 조심해. 왼쪽 조심해.
왼쪽, 왼쪽, 왼쪽.
어? 와, 잡은 줄 알고 총 끊었는데 못 잡았어.
장전부터 해라.
아, 어이없네.
어디야?
내 시체 왼쪽 바위.
그 위에 있어.
내 시체 왼쪽 바위. 뭐 던진다.
내려올 거야, 이제.
너한테 뭐 던졌다. 엎드려 있... 엎, 내 앞에 엎드려 있... 내 앞에 다 바위 뒤로 갔어.
빨아, 빨아, 빨아.
바위 왼쪽 모서리. 네가 보는 방향 왼쪽 모서리. 내 시체 오, 내 오른쪽. 얘 뭐 물 먹고 있어. 총 꺼냈다.
좋았어, 좋아. 좀 더 길게. 아, 짧았어, 짧아.
느낌 좋았었는데 아쉽구만.
네가 먼저 잠겨.
이렇게.
네가 먼저 잠겨.
음. 어, 밥 먹고 올게.
네.
어, 다 에임이 어디로 가냐.
아이씨.
뭐야.
<laughs>
이거는 일 등 못했지만 삼 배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 올려야 되겠다.
<laughs>